젊을 때는 몰랐지 건강이 전부라는 걸. 사십 대까지는 정말 나는 안 늙는 줄 알았어요. 밤샘에도 멀쩡했고 밥 대신 커피로 하루를 때워도 그냥 버텼죠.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몸이 나를 버리더군요. 가슴이 답답해서 병원에 갔습니다. 위염이래요. 스트레스 때문이랍니다. 며칠 지나고는 어깨, 허리, 무릎 한 군데씩 고장이 나기 시작했죠. 그제야 알았습니다. 그동안 얼마나 막 살았는지를요. 담배 피고 술 마시고 식사는 제때 먹은 적도 없고 몸에 이상이 왔습니다. 병원에서는 스트레스성 위염, 고혈압, 약을 먹으면 낫겠지 싶었는데 그게 아니더군요. 어느 날 회의 중에 팀장이 뭐라 하는데 말이 안 들렸습니다. 그냥 퍽하고 내 안에 뭔가가 꺼진 기분이었습니다. 이 정도야 괜찮겠지. 그렇게 스스로를 깎아먹고 있었습니다. 몸이 아프고 나니 그제야 멈춰서게 되더군요. 그렇게 바쁘게 뛰어다녔는데 정작 나 하나 아프니까 세상 다 멈춰버리는 기분이었습니다. 회사도 친구도 돈도 결국 건강 앞에서는 아무 소용이 없더라고요. 병원 침대에 누워있던 어느 날 아들이 조용히 제 손을 잡고 말했죠. 아빠 아프지 마요. 그 말 한마디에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. 난 그동안 대체 뭘 위해 살아왔나 싶더군요. 그래서 바꾸기로 했습니다. 식단도 바꾸고 매일 아침 삼십 분은 꼭 걷고 잠도 일찍 자려고 노력합니다. 무리하지 않고 무시하지 않고 내 몸이 보내는 신호에 귀 기울이며 살기로 했습니다. 그렇게 살다 보니 마음도 편안해지더군요. 건강은 단순히 몸 상태가 아니라 삶 전체의 균형이란 걸 이제 알겠습니다. 혹시 지금도 바쁘다는 이유로 당신을 잊고 살고 있나요? 그랬다면 지금이 바로 당신을 돌봐야 할 시간입니다. 늦지 않았습니다. 건강이 있어야 사랑도 행복도 지킬 수 있으니까요. 이야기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